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의 어, 이 국제 경쟁에 살아날 길은 음, 무역입니다. 음, 수출에서도 무역 실적을 많이 올려야 되고 어, 수입에서도 원자재 관계는 좋은 가격으로 정확하게 가져와서 이것을 음, 확대 재생산에 어, 국가적인 이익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노력을 어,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어, 과정에 있어서 특별히 어, 원유라든지 어, steel 어, 이런 부분에 음, 그 수입하는 절차라든지 그 디엘씨를 음, 발행하는 데 있어서 어, 착오를 어, 범할 때가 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이 그 seller에게 DLC, 그러니까 documentary letter of credit을 보낼 때 보편적으로 알더블유에이나 엠티 칠공오를 먼저 보낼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알더블유에이나 엠티 칠공오를 보내고 나면은 어, confirm을 받고 난 뒤에 칠십두 시간 안에는 엠티 칠공공을 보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어, 불편한 절차보다도 엠티 칠공공을 어, 줄 때에는 여기에는 반드시 에, conditional이 붙습니다. 뭐냐? Seller 쪽에서 이 퍼센트의 어, performance bond를 줘야 되거든요. 왜냐, 우리가 엘씨를 보내, 보내게 되면은 총 어, 수입 금액의 amount에 대해서 이 퍼센트의 보증료를 걸고 이것을 음, 선적한다는 하나의 약속으로 이 퍼센트의 performance bond를 줍니다. 그런데 이러한 퍼포먼스 어, 본드를 받을 때 뭐 performance bond를 십 퍼센트 준다, 십오 퍼센트 준다, 뭐 팔 퍼센트 준다, 한 삼 퍼센트 정도 이상 퍼포먼스를 준다, PI, 어, 피비를 준다는 seller들은 여러분들이 에, 약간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음, 이 performance bond를 받게 되면은 정상적인 어, 디엘씨나 정상적인 sight letter of credit 같은 경우에는 bank와 협의하면은 bank에서 automatic 어, reply를 해주거든요. 다 그 이제 정리를 다 해줍니다. 그러니까 어, 계약을 할 때 퍼포먼스 어, 피비가 그 뭐 십 퍼센트다, 뭐 팔 퍼센트다, 뭐 오 퍼센트다 이러면 좋아할 것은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 정상적인 국제 거래에서는 이 퍼센트이거든요. 음, 원유라든지 steel에서는 이 퍼센트니까 이런 어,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뭐냐? 에, 예를 들어가 여러, 여러분이 proforma invoice를 받을 때, 그러니까 음, 엘씨를 내기 위해서는 디엘씨를 내기 위해서는 피아이가 있어야 되잖아요. Proforma invoice를 받게 되는데 이 proforma invoice의 loading port가 any port가 될 때에는 또 여러분들이 뭐 의구심보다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특히 이제 중동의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어, 경우에는 뭐 여러분이 어, 렉스네일을 수입한다 이럴 경우에는 그 port가 뭐 제다 외에 세 군데로 정해져 있거든요. 왜냐하면 물건들이 그쪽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port를 세 개 쓰고 배를 세 개는 로딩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다 외에 나머지 두 port 중에 어느 한 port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any port로 할 것이 아니고 피아이에 정확하게 뭐 제다면 제다, 다른 어느 어, port면 그 port name을 정확하게 기재하도록 음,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한국에 받았을 때에도 음, 뭐 울산이다, 뭐 평택이다, 그걸 any port를 하지 마시고 뭐 울산이면 울산, 뭐 광양이면 광양 이렇게 여러분들이 음, 꼭 정하셔야 된다. 그래서 음, 지금 말씀드린 키포인트는 뭐냐 하면은 P bond를 많이 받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P bond를 많이 받으실 경우에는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왜 P bond를 많이 주느냐? 그 이유를 확인을 하셔야 되지, 그 이유를 이제 제대로 이제 확인하지 않고 에, 거래를 하게 될 경우에는 아주 그 음, 난처한 경우에 어, 직면할 수가 어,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이 이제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보통 일반적으로 어, 디엘씨를 어, 발행할 때 이제 자기 회사의 뭐, 뭐 seller를 정하고 수입하는 절차에 있어서는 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했지만은 또 그 디엘씨나 엘씨를 얘기해 여건이 어려운 회사들이 대행업체 요, 어, 부탁을 하잖아요. 이제 그럴 경우에 보통 일반적으로 세계적인 룰이 에, 이런 디엘씨라든지 이런 걸 대행해 업체들이 보통 사 퍼센트 받거든요. 받는데 흔히 여러분들이 이제 무역 업무는 잘해놓고 어, 디엘씨를 낼 때 지금 한국에 그런 회사가 안 있습니까? 어, 미국계 회사가 어, P라는 회사가 여기 와가지고 지금 어떤 업체를 울리고 있잖아요. 음, 디엘씨를 전부 다 뭐 어, 가짜 어, fake를 만들어 가지고 뭐 엄청나게 국내에 지금 여러 기업들에게 이제 피해를 입히잖아요. 뭐 심지어는 골프 회원권을 모집하는 회사를 보증을 선다, 보험 처리를 한다 이래가지고 하고 이게 뭐 사건이 지금 이만저만이 아닌데 뭐 당사자에게 해결을 잘해야 되겠죠. 음, 그런데 정상적으로는 사 퍼센트 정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가지고 그 이러한 디엘씨를 대행해 준 업체에다가 지불하지 않고는 이 디엘씨나 엘씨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보다도 적은 어, 금액으로 대행을 할 수 있는 업체들은 어떤 곳이냐? 장기간에 걸쳐서 오랫동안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고 또는 이런 디엘씨라든지 에스비엘씨라든지 에스아이티엘씨를 주고받고 한 자기들의 committee가 있거든요. 그 그룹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엘씨를 낼 때 엘씨를 대행해주는 업체에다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원, 기름이다. 기름 오일이면 오일 metric 톤당 뭐 삼 불을 어? 해드리겠습니다. 동업, 거의 동업 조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런 provider의 committee 안에서 의논을 합니다. 의논을 해가 자, 내가 우리가 음, 이것을 엘씨를 열어주면은 metric 톤당 뭐 삼 불을 받는다. 그러면 이게 지금 뭐 예를 들어 이백만 배럴 같으면 거의 삼십오만 톤이거든요. 엄청난 금액 아닙니까? 한 두 달 만에, 석 달 만에 엄청 금액을 버니까. 자, 그럼 우리가 이 엘씨를 어, 기본적인 어플리케이션에 드는 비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들의 asset을 넣어가지고 열어줄 경우에 드는 음, 일종의 administration fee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걸 갖고 이제 적은 금액을 제시를 하죠. 그럴 때는 분명히 뭐를 해야 되느냐? 그 제시하는 대행업체가 과거에 에스비씨를 발행했든지 아니면 받았든지 그러한 커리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한 커리어가 전혀 없는 업체는 똑같이 대행업체로 갑니다. 대행업체로 가는데 그 외에 에, 그러한 것을 확인하지 아니하고 뭐 일 퍼센트에 해당되지 않은 그 어, 대행비를 가지고 해주겠다 하면 여러분들이 또 fake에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을 잘 체크해 놔요. 지금 어, 연, 연말에 시작해가 지금 우리나라에 그 아이비오이 그 fake도 많이 다니잖아요. 이 아이비오이 같은 것은 은행에 원본을 가져가면은 발행한 어, trustee와 관계있는 은행 스크린에 다 나옵니다. 뭐 심지어 우리가 이제 알더블유에이 같은 거를 어, 이제 받잖아요. 그러면은 이것을 음, 어떤 엠티 칠구구나 어떤 엠티 백구십구로 보내지 않더라도 그냥 paper로 받더라도 이런 것은 어, 여러분의 은행에 가가지고 verify 요청을 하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홍콩에 음, 스탠차드가 발행했다 그러면은 여러분 은행이 하나은행이다. 하나은행에 가면 그 알더블유에이를 보여주면 돼요. 보여주게 되면은 그 알더블유에이에 보면은 그 은행 발행 넘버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은행에서 알더블유에이를 발행할 때는 그 등록을 합니다. 우리가 일반 뭐 회계 처리를 할 때도 무슨 영수증이 나오고 나면은 뭐 장부에 기재하고 요즘은 다 뭐 디지털 시대로 다 기재를 하잖아요. 또 마찬가지예요. 알더블유에이를 스위프트로 안 나가더라도 알더블유에이를 홍콩 스탠차드가 발행했다 그러면 홍콩 스탠차드 스크린에 올라가는 거예요. Bank to bank 뛰는 이게 verify가 되거든요. 그러면 하나은행 스크린에서 저쪽 스탠차드의 동의를 얻어가 스크린에 들어가면은 요 알더블유에이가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 몇 초에 누구에 의해서 발행했다. 우리가 케이티엑스를 타기 위해서 가면은 케이티엑스 표를 딱 그러면 거기에 몇 월 며칠 몇 시 몇 초에 발행됐다고 딱 그 date time이 나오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비오이도 똑같고 아이비오이는 다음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그런 데에 대해 가지고 조금만 관심을 갖게 되면은 절대 음, 잘못된 서류를 만지지 않게 되는데 거의 대다수가 만지 그렇게 되는 뭐냐면은 서류를 볼 수 있는 포인트를 몰라서 그래요. 뭐 알더블유에이라는 게 스위프트로 안 온 것은 은행에 가가지고 은행에 조회를 시키면은 그 은행 은행원이 그 안에서 bank to bank로 스크린 조회하면 그 number가 다 나옵니다. 그렇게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 SBLC 같은 경우에는 press cut 같은 경우는 IS number나 QC number나 common code가 없지만은, 식별 부호가 없지만은 seasoned 한 번 나와가지고 움직인 거잖아요. Seasoned는 이러한 에스비엘씨는 IS number나 common code나 QC number가 다 거기 기재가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seasoned의 에스비엘씨가 IS number가 체크가 안 된다. Seasoned의 에스비엘씨가 IS number를 common code를 seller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이제 SBL 판다 그러면은 여러 provider가 가르쳐 주지 못한다 그러면은 그것은 fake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잘 보는 어, 포인트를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무역 거래에 있어서 이러한 insurance bank insurance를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이제 겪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음, 이 무역 거래를 할 때 바이어가 디엘씨나 엘씨를 보낼 때 P bond를 뭐 십 퍼센트 보낸다, 이십 퍼센트 보낸다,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그런 경우에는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모든 이 bank insurance field에서 사고가 나는 것이 뭔가 하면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약간의 그 욕망이라 할까요? 욕심이라 할까요? 내가 이것을 정확하게 체크하지 않았으면서도 내가 들어가는 비용이 적게 들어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 부가가치를 많이 가지겠다, 그런 생각 속에서 항상 scammer들은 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디엘씨나 엘씨가 대행을 이런 맡길 때는 기본적으로 사 퍼센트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그 여러분들한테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대행비로 해주겠다는 곳이 있으면은 물론 그 사람들이, 그 회사가 자기 돈을 넣을 수도 있지만은 그렇더라도 그 회사나 그 해주겠다는 사람이 에스비엘씨를 과거에 받아봤느냐, 보내봤느냐, 이것까지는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체크를 하십시오. 그걸 체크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여러 똘똘이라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아, 나 그 얼마 안 되는 자금으로 어, 엘씨를 열어주고 나중에 되면은 나에게 좀 다오 그러잖아요. 그럼 반드시 자, 그러면은 똘똘씨 에스비엘씨를 받아본 적 있습니까? 디엘씨를 받아본 적 있습니까? 한번 봅시다. 이렇게 돼요.
그렇게 하지 않고 한다는 것은 굉장히 무책임한 것이고 자기를 피폐화시키고 자기 회사를 어려움에 빠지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이 한 해는 스타트부터 절대 그런 fake에 여러분들이 억울하게 어, 당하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비오이 같은 경우에는 그 trust와 관련된 은행이 다 나와 있어요. 그 은행에 조회하면 다 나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한국에 다니고 있는 바깥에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그 원본이 아니잖아요. 카피잖아요. 백 퍼센트 all fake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작년에 많이 제가 이제 그 verify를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음, 내가 작은 노력과 어떤 작은 어떤 비용으로 너무 거대한 이익을 향해서 갈 경우에는 항상 그 틈 사이에 scammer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굉장히 조심하자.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P bond를 많이 준다는 seller를 조심하십시오. 그 다음에 정상적인 대행비에 맞지 않게 에스비엘씨나 디엘씨나 에스아이엘씨를 해주겠다는 회사나 개인이 있다면은 반드시 그 사람들 reference로 당신이 엘씨를 받았거나 디엘씨를 받은 한 경험이 있느냐. 그러면은 규모의 가대에 관계없이 받았는 것을 한번 봅시다. 보낸 걸 한번 보시고 꼭 확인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아이비오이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비오이의 표면에 나타난 trust와 관련된 bank는 등록, register된 number가 다 있어요. 그 number를 여러분의 은행에서 verify를 하셔야 돼요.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거 다 스크린에 다 나오거든요. 뭐 어떤 사람은 뭐 헤지 펀드에서 나온 것이고 유에스 Treasury Department 한 거기 때문에 그 미국에 직접 확인해야 되고 다 그, 다 그 저 자기들이 지어낸 이야기죠. 그런데 현혹되지 마시고 새해 첫 달, 첫날부터 이 대한민국에 scammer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여러분들이 또박또박 확인하시면서 어, 나아가시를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하시는 마다 어, 성공하시고 또 scammer들에 의해서 괴로움을 당하지 마시고 어, 소원 성취하는 한 해가 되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